녹음으로 드러난 충격 음성. 당신의 목소리가 변명할 수 없는 이유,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참상. 조직스토킹 숨겨진 범죄의 실체와 그로 인한 참상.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타겟으로 삼아 특정 집단이나 개인이 수시로 괴롭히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범죄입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며 심리적 고통을 주기 위해 다양한 수단을 활용합니다. 특히 주변 소음을 이용하여 피해자의 귀에 직접 듣는 것처럼 불쾌한 말이나 욕설을 내뱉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이는 마치 가해자들이 피해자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처럼 그 고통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녹음으로 드러난 진실. 최근 한 피해자는 주변 소음을 녹음하여 자신이 겪고 있는 조직 스토킹의 실상을 확인했습니다. 녹음 파일에는 죽어라는 말과 상스러운 욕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는 피해자가 겪고 있는 심각한 고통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 가족은 물론 주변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조직의 범위와 가해자의 다양성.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가를 불문하며 심지어 아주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공원이나 거리에서 겪는 괴롭힘은 단지 어떤 특정 집단의 문제가 아니라 전 사회에 만연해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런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피해자의 고통이 결국 자신에게도 돌아올 수 있음을 자각해야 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의 심각성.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언어적인 공격에 그치지 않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극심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하거나 심각한 신체적 상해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무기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